안녕하세요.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코인 아스타코인 되겠습니다. 아스타코인 다시 한번 신고가 갱신을 향해 날아가고 있는데요. 벌써 이백오십사 원입니다. 자, 백사십 원대 말씀드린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백오십사 원. 그리고 나서도 아직도 멀었다. 이렇게 신규 코인은 무섭다라는 걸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다시 한번 올라가는 이유 비트코인 재반등 때문인데 왜 그런가? 자, 제이피모건 쪽에서 이런 얘기를 했죠. 제이피모건이 자, 지비디씨에서 사십삼억 달러가 되는 어마어마한 금액 어, 차익 실현이 된 것 같다. 사십삼억 달러면 얼마입니까? 아, 오조 정도 되는데, 어, 오조 정도 되는 어마어마한 물량이 나왔으니까 당연히 이제 매도 압력이 조금 완화될 것이다. 어, 완화될 것 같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다시 한번 비트코인도 지금 현재 같이 올라와주고 있어요. 비트코인 같이 올라와주고 그러다 보면 상대적으로 조금 덜 눌린 종목들은 더 많이 오르겠죠. 어, 그 대표적인 코인 중에 하나가 우리 아스타코인이다라고 하는 거고, 아스타코인 어떻습니까? 신규 코인이기 때문에 너무 장기적으로 볼 것도 없어요. 그래서 일봉만 보셔도 충분하신데, 자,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 칠 일선 타고 계속해서 날아가주는 모습 보여주고 계시죠? 칠 일선을 굉장히 좋아한다라고 보여주는 거고, 제가 아스타코인 같은 경우 이 칠 일선만 잘 따라간다 하셔도 돈 버시는데 아무 지장 없다라고 말씀 다 드려놨어요. 그죠? 자, 그런데 이렇게 어마어마한 투매 한번 깨졌죠. 왜? 자, 처음 상장했던 요 상장비 고점했던 분들이 자, 이점 고점에서 좀 더 가지 않을까라고 한 다음에 빠지니까 미친 듯이 같이 팔아 제끼는 거죠. 그와 동시에 처음에 이렇게 어마어마한 거래량 터뜨려줬던 전고점 부근의 요 라인대, 요 라인대, 요 라인대, 그 중간값 라인이죠. 그 중간값 라인대를 정말 잘 지지받아주고 나서 다시 한번 쌍바닥, 쌍바닥 잡아주고 나서 저점 올리는 형태 눌려주고 나서 다시 이 차 추세 다시 날아가고 있는 건데요. 자, 크게 본다면 어떻습니까? 패턴적으로 본다면 자, 헤드앤숄더 부분이 헤드앤숄더 부분인데 여기를 뚫어줄 경우 어떻게 됩니까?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큰, 큰 파동의 대파동의 이 차 파동이 된다라는 거고, 자, 신규 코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번 고점이 뚫리게 되면 계속해서 갱신이 나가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지금 겁내신 분들이 많거든요. 아스타 같은 경우는. 자, 이제 하지만 겁내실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왜? 저점이 계속해서 높아져 나가고 있습니다. 그죠? 고점도 어떻습니까? 고점도 계속해서 높아져 나가고 있어요. 물론 물론 지금 조금 버거워하는 느낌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어보시면 자, 요러한 느낌, 요러한 느낌으로 지금 상방향이 달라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여력은 남아있다. 그리고 나서 한번 깨지거나 위쪽 오르거나인데 당분간은 위아래 휩소 진행되면서 날아갈 거예요. 하지만 아스타코인 이백오십사 원, 그리고 세력이 지금 물량을 꽉 잡고 있기 때문에 이슈만 붙였다면 미친 듯이 올려보낼 수 있다. 벌써 고점대 매물량은 굉장히 많이 줄어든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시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더군다나 재료적인 측면도 어떻습니까? 지금 이티에프 이더리움 관련해서 이제는 무려 육십 퍼센트가 넘는 사람분들이 이제 상승을 예측하고 있어요. 지금 세이파더도 얘기하고 있죠. 예전에는 얼마였습니까? 이십 퍼센트도 안 됐다. 이십 퍼센트도 안 됐는데 이제는 육십 퍼센트 넘는 어마어마한 분들이 상승을 예견하고 있고, 자, 이더리움뿐만이 아니라 이제 솔라나도 얘기 나오고 있고 리플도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대형 코인들 같은 경우는 나중에 추가적으로 이티에프 단독 상품 아니더라도 혼합 상품으로도 얼마든지 구성되면서 크게 박차를 가할 수도 있을 거고요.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는 기관들의 어마어마한 매수세를 통해서 지금 추가적으로 자금이 더 빵빵하게 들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솔라나 자체에서도 기세 확장을 위해서 많이 투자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전반적으로 큰 코인들이 올라주게 되면 당연히 우리 신규 코인도 이런 분위기 받아가지고 더욱더 큰 펌핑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고, 우리는 어떤 걸 공부해야 됩니까? 이러한 지지저항과 추세들 공부해 나가면서 파동들, 파동값을 먹으면 된다는 거죠. 그죠? 여기에 대해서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공부해라, 어, 공부 말씀드립니다. 누군가의 말만 듣고 그냥 무지성으로 사는 게 아니라 그 근거들을 항상 보시라는 거죠. 근거. 저 같은 경우는 이러한 추세들, 그 지지저항 이 두 가지를 기준으로 많이 말씀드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런 공부할 자료들도 제가 전부 다 무료로 드리고 있잖아요. 무료로. 무료로 드린 이유가 뭡니까? 옛날과는 달라요. 실제 적용하는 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여러분들께 그러한 지침들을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대신에 채널 성장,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꼭 눌러주신다면 제가 더욱더 힘내가지고 열심히 영상 찍고 모두가 돈 벌어갈 수 있는 그런 선순환 구조가 가능한 것이 요즘 세상입니다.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인지 못하면 유튜브 시장에서 도태되는 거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더욱더 좋은 영상들 그리고 좋은 자료들 많이 드리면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이용하시는 분과 안 이용하시는 분들 차이는 굉장히 극과 극으로 벌어질 겁니다. 그죠? 이번 부동산 때도 어떻습니까? 부동산 때도 분명히 오를 수밖에 없다. 자산이 풀리니까 현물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해서 이천이십 년도에 빠르게 들어가신 분들은 어마어마한 수익 거두셨고요. 끝물에 계속 지켜보다가 어쩔 수 없이 맨 마지막에 타신 분은 결국 고점에 물리신 거고, 계속해서 이런 분들을 욕하고 비웃고 지금 하시는 분들, 그분들 돈 버신 거 있습니까? 없다는 거죠. 결과적으로 그런 분들 또한 결국은 벼락거지예요. 최, 정말 승자는 누구 가치를 알아보고 이렇게 눌릴 때 떨어질 때 사시는 분들이 나중에 추가적으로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때 진정한 승자 되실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런 것들 다 도와드릴 테니까 제가 여러 가지 교육자료 다 드리고 어떻게 적용할지에 대해서 전부 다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분명히 얻어가실 것 어마어마하게 많다고 생겨, 생각이 들고, 우리 아스타코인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많잖아요. 그런 아스타코인의 기본적인 지지저항, 그 전고점 넘어가는 어디까지 날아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파동에너지 전부 다 분석해가지고 말씀드려놨으니까 꼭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코인 시장에서 자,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피디에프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네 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네 개의 피디에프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피디에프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 피디에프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서 받아가신 자료를 바탕으로 시황과 재료 그리고 큰 그림까지 섞어서 같이 대응하셔야 할 텐데요. 실제 대응에는 정말 많은 경험이 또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백 퍼센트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오백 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이천 명, 삼천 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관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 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팔 퍼센트, 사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 이, 삼 일 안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오십만 원이라도 이렇게 열 배, 오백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이십 퍼센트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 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이티에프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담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